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유튜버로 평생 돈 걱정 없이 사는 단희쌤의 비밀 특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중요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혹시 유튜버 하고 계신가요? 또 유튜브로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시죠? 또 유튜브로 평생 성장하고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네, 오늘 제가 드린 이 질문에 네라고 말씀하신 분들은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통계청 조사 결과에 보면 우리 직장인 평균 은퇴 나이가 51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100세 시대잖아요. 그러면 20대 중반에 취업을 해서 50까지 직장 생활을 한다고 하면 25년을 벌어서 50년을 버텨야 돼요. 소득 없이. 이게 가능할까요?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이게 불가능할 겁니다. 이제는 정말 100세 시대가 꿈이 아니라 이제 누구나 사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류가 이 100세 시대를 살아본 경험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떤 단체도 국가도 개인도 이거에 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오래 산다는 게 축복이 아니라 이제 재앙이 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된 거죠. 여러분도 혹시 이거에 대한 어떤 대안을 갖고 계신가요? 없다면 제가 항상 이 유튜브 공간을 통해서 말씀드린 1인 지식기업가 이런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떠십니까? 1인 지식기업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요즘 가장 강력하게 부상하고 있는 이 유튜버로서의 삶 어떠신가요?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 정말 행복하게 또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이 유튜버의 삶을 한번 진지하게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중대 발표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유튜버로 평생 돈 걱정 없이 사는 단희쌤의 비밀 특강입니다. 부제는 이렇습니다. 유튜버로 1년 안에 매월 1,000만 원 벌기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이제 제목을 이렇게 달아놓으면 대부분의 이제 직장인들은 저게 가능할까? 라는 이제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목표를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저는 이제 최소한 1,000만 원을 말씀드릴 거고요. 그거 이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 우리가 열심히만 살았지 제대로 방법을 모르고 살아왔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이 방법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알려드린 이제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누구나 절실함과 열정만 있다면 충분히 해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수업 내용이 어떠한 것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구독자가 많이 늘어야 내 팬이 늘고 이를 통해서 광고 수입도 들어오고 또 다양한 기회들도 만들어지죠. 그런데 이게 잘 안 늘죠. 그래서 이제 이걸 좀 더 빠르게 늘리는 방법에 대한 강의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 구축 전략입니다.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께서 광고 수입에만 의존을 해요. 근데 저는 이거는 아주 극히 일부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말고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을 통해서 다양한 기회, 다양한 이제 수익 모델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퍼스널 브랜딩. 우리가 이제 유튜버 활동을 하다 보면 단순히 이제 인기가 아니라 내가 긍정적인 영향력을 만들어서 이를 통해서 긍정적인 퍼스널 브랜딩을 만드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국 내가 퍼스널 브랜딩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고 그만큼 유튜버로 활동하면서 많은 기회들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고요. 네 번째는 수익 모델. 요거는 이제 요 2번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해 가면서 이에 따른 다양한 수익 모델을 만들어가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쉽게 빠르게 전문가처럼 편집하는 방법. 제 댓글에 보면 이제 편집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있으세요. 이건 이제 댓글로 제가 답변하기는 참 힘들고, 요 수강하시는 분들께는 요 쉽고 빠르게 전문가처럼 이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이제 촬영 장비, 좀 가성비가 높은 거 위주로 해서 지금 여기 조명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마이크도 있고 이런 지시봉도 있고 또 이런 PC도 있죠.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필요한 필수 유튜버 장비에 대해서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이제 동영상 컨텐츠를 만드는 건데요. 정말 이게 매력적이어야 돼요. 또 확 끌려야 됩니다. 이렇게 매력적이고 확 끌리는 컨텐츠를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버가 꼭 알아야 될 중요한 팁들이 있어요. 여기서 팁은 뭐죠? 내가 이 간단한 것만 알면 내가 굉장히 많이 고민했던 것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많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중요 팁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유튜버로 성공하기 위한 마인드셋, 어찌 보면 이게 정신무장, 마음 자세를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돼 있지 않는 상태에서는 어떤 이 수업을 들으셔도 성공하고 성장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유튜브로 성공하기 위한 마인드셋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수강생 조건입니다. 물론 이제 저야 뭐 이 강의에서 많은 분들이 오게 되면 강의 수입도 늘고 해서 좋겠지만, 이번 이제 유튜버 관련 강의에서는 조건을 둘 겁니다. 이 조건에 들어오신 분들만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구독자를 500명 이상 만들어내신 분에 대해서만 이 강의를 이제 수강할 수 있는 특혜를 드릴 겁니다. 제가 왜 500명 이상이라고 말씀드렸냐 하면요, 저도 유튜브를 처음 해볼 때 보면 진짜 한 명, 두 명 늘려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걸 하기 위해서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유튜브에 올리고 이러면서 이 500명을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굉장히 많은 질문도 있으시고 또 굉장히 많은 고민도 있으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알게 된 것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500명 정도를 만드신 분들은 제가 보기에 열정도 있으시고 실천력도 있으시고 많은 고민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을 통해서 제가 강의를 해야만 진정한 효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저야 수강생들 많이 모집해서 강의하면 돈이야 많이 벌겠지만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 정말 이 수강생 참여자들 모두가 성공할 수 있도록 수강생 조건을 이제 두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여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500명 이상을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스스로. 두 번째는요, 성공과 성장에 대한 이제 절실함. 이 열정보다 더 사람의 능력을 키워나는 게 바로 절실함입니다. 그래서 그냥 유튜버 한번 해볼까? 이런 분들은 죄송하지만 받지 않겠습니다. 정말 이런 이제 절실함이 있는 분들만 대상으로만 이제 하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실천력과 행동력입니다. 제가 항상 이제 주장하는 말이죠. 제가 독서할 때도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그냥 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책의 저자가 알려주는 중요한 노하우, 전략, 이런 것들을 내 삶에 실천해 가는 거, 행동해 가는 거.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을 꾸준하게 실천하고 행동해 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분들만 대상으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이건 이제 단순히 부업이 아니라 이걸 진짜 본업으로 해서 평생 이걸 이제 업으로 생각하실 분들을 제가 이 수강생 이제 조건으로 해놨습니다. 이런 분들만 대상으로 이제 강의를 할 겁니다. 이 조건에 이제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수강생 특전입니다. 저를 믿고 수강을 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특별한 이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자, 첫 번째는요. 여기 이제 수강하신 분들은 본인의 유튜버로 활동을 이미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이제 SNS 채널들이 있는데 대체로 한 20만 명이 좀 넘어요. 네, 거기에 여러분들의 그 유튜버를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드릴 겁니다. 그로 인해서 빠르게 구독자가 늘어갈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아까 그 비즈니스 모델 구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단순히 그냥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아주 정밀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해서 크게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에 대한 이제 1대1 이제 컨설팅을 해 드릴 겁니다. 이제 수업 후에 1대1로 제가 만나서 컨설팅을 이제 해 드릴 겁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이제 수강생 이제 유튜버를 보고 수정하고 개선할 사항들, 또 바꿔야 될 사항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역시 또 1대1로 컨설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네 번째는 뭐냐면요. 아까 제가 수업 내용이 있듯이 수익 모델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수익 모델은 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그 컨텐츠에 따라서 수익 모델을 만드는 방법이 다 다른데, 이것도 역시 제가 1대1로 개별 상담을 통해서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유튜버 비밀 노하우 정보집이라고 해서요. 이건 이제 제가 앞으로 이제 만들어서 드릴 건데 이제 5권입니다. 이 수업에 이제 통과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이 비밀 노하우 정보집, 어찌 보면 굉장히 간단한 거지만 이걸 알고 적용하면 굉장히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도 제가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세부 일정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이걸 이제 언제 하려고 하냐면요. 이제 올해는 아니고요. 내년 한 3월 전후로 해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강 인원은요, 이제 많이 받지 않고 딱 18명만 한정해서 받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아지면 수업의 효과가 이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18명만 딱 한정을 해서 이분들하고 교육을 통해서 또 1대1로 제가 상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딱 18명만 한정해서 받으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수강 시간은요, 한 12시간에서 총 15시간 정도 걸릴 거로 예상이 합니다. 아주 임팩트 있게 강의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수업 후 한 달 내에 1대1 컨설팅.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수업 이후에 1대1로 이제 컨설팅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강 대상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까 제가 앞서서 이 수강생의 조건, 적격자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일단 적격하신 분, 그 다음에 1인지식기업, 즉 이제 유튜버로서의 삶을 고려 중인 분들, 세 번째, 이분들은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은퇴를 임박했는데 지금 내가 모은 돈도 없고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하신 분들, 다른 대안이 없으시잖아요. 그러시다면 정말 목숨 걸고 한번 도전을 해 보십시오. 충분히 1, 2년 내에 월 1,000만 원 버는 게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이제 전문직 종사자, 변호사, 판검사, 의사, 세무사, 변리사 이런 직업군이 있고, 이거 말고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전문직 종사자는 인테리어 업을 하시는 분들, 또 건설업을 하시는 분들, 독서 지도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다 전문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고급 전문가 말고요, 우리 일반 업으로 해서 살아가는 전문직, 이런 분들도 좋습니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빠르게 유튜버로서 성장해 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성장과 성공에 절실하신 분들이 이 수강 대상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지금 즉시 유튜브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주제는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내년 상반기 중에 이제 시작할 그 유튜버 수업, 제목이 뭐였죠? 유튜버로 평생 돈 걱정 없이 사는 단희쌤의 비밀 특강. 이제 여기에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이 500명 이상이었잖아요. 이걸 여러분들 스스로 노력으로 만들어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요, 지금 혹시 유튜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요 댓글에 본인이 어떤 주제로 하고 있다고 댓글 꼭 남겨주세요.
여기 보면 이제 독수리가 있죠. 독수리를 이렇게 보면 날개짓을 거의 안 하고 날개 쫙 펴고 이제 고공행진을 하죠. 거의 힘을 들이지 않고. 그게 어떤 거죠? 바로 이제 상승기류를 타는 겁니다. 상승기를 타고 날개만 딱 펴고 있으면 아주 높이 편안하게 오랫동안 이제 활강이 가능해요. 지금 바로 이 유튜브 시장이 바로 이 상승기류의 시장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상승기를 만나서 날개만 딱 펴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노력하지 않아도 이 상승기를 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죠. 이런 기회가 아무 때나 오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빨리 시작해서 이 시장을 선점한다고 한다면 많은 기회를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직장인들 보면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또 어떤 분들은 자녀의 교육비 때문에 야간에 대리운전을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자는 시간 빼놓고는 주말까지도 열심히 일을 하십니다. 10년, 20년 이렇게. 그런데 우리의 삶이 나아지지가 않죠. 우리가 이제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건요, 방법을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성장하고 성공하기 위한 그 방법. 근데 그 방법을 모른 채 열심히만 살아간다고 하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가 참 힘들죠. 앞으로 제가 이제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오신 대로 열심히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열심히 살아가는 과정에 제대로 된 방법들, 제대로 된 전략들, 제대로 된 절차들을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